가끔은 감옥 앞을 지나가는 흰 옷을 입은 여자들이 보였다. 빌은 그녀들에게 성적인 농담을 크게 내뱉는 것을 일상의 취미로 삼았는데, 물론 그녀들은 빌의 상스러운 농담을 전혀 알아듣는 눈치가 아니었다. 심지어 노골적으로 가슴이나 다리에 관한 이야기를 크게 외쳐도 그녀들은 의아스럽고 우습다는 듯한 얼굴 표정으로 그를 쳐다보았다. 간혹 동정심이나 연민, 두려움 같은 감정들도 그녀들의 눈에서 읽어낼 수 있었는데 그녀들과도 대화가 전혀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게 되었다. 빌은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생활에 서서히 적응해 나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그날은 흰옷을 입은 자들의 질문 공세를 들어야 하는 날이었다. 한 달에 한 번 있는 지겨운 날이었는데 어느덧 빌의 감옥 앞에 의자가 놓이고 잠시 뒤에 어느 남자가 그 의자에 앉고는 빌에게 말을 하기 시작했다. 물론 당연하듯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은 하나도 없었다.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된 시점에서 빌은 그들에게 거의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었다. 하지만 그래도 상관없다는 듯이 저 멍청한 중얼거림을 계속하는 그들에게, 그리고 항상 반복되는 지겨운 이 일과에 짜증이 솟은 빌은 자신이 그 이야기를 듣지 않는다는 것을 보이려고 매트리스 위로 올라가 과장된 동작으로 양팔을 들어올려 귀를 막았다. 하지만 그래도 상관없다는 듯이 우스운 눈초리로 그를 바라보며 이야기를 계속하는 그들의 모습에 화가 나서 몸을 거칠게 뒤로 돌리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 침대에서 거꾸로 떨어지고 말았다.
아.
천장이 순식간에 기울어져 보였다. 다리 쪽은 침대에 걸쳐진 상태에서 머리만이 수직으로 허공에서부터 바닥으로 추락했다. 쾅! 눈앞에 번갯불이 번쩍했다. 뒤통수가 불에 닿은 듯 뜨겁다가 이내 전기가 오른 듯 찌릿거렸다. 빌은 천천히 시선이 허물어지는 것을 느꼈다. 의식이 어둠 속에 잠기고 있었다. 창 밖에서 들려오는 새소리에 빌이 눈을 떠보자 익숙한 자신의 감옥이 눈에 들어왔다. 머리에는 붕대가 감겨져 있었다. 굉장히 배가 고팠다. 하지만 이곳은 식사를 주는 시간이 엄격하게 정해진 곳이었다. 작은 쇠창살 사이에 하늘을 보건대 식사를 하려면 대략 3시간쯤 남은 것 같았다. 빌은 자신이 의식을 잃고 얼마나 흐른지 궁금하여 자신의 옆방을 두드렸다.
이봐, 제임스, 내가 아무 말도 없던 때부터 얼마나 지났지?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빌은 짜증스럽게 다시 벽을 두드렸다.
내가 기절하고 얼마나 지났는지 몰라.
그때였다.
으이이 으헤 히히히
큰 남성의 웃음소리가 옆방에서 들려왔다. 빌은 미간을 찌푸렸다.
누구지? 제임스가 아닌가? 당신 누구야?
헤흐흐 흐흐 이히.
다시 한번 실성한 사람의 것 같은 웃음소리가 퍼졌다. 불안해진 빌은 철창문으로 다가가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그들과는 말이 통하지 않지만 적어도 옆방에 있는 친구가 이상하다는 것을 몸으로라도 알릴 생각이었다. 그런데
또 무슨 일인가요? 러프넥 씨, 다친 머리가 아픈가요?
너무나 놀란 까닭에 오히려 반응이 빠르게 오지 않았다. 빌이 듣고 있는 것은 명확한 발음의 영어였다. 그는 말을 한 상대를 멍하니 바라보았다. 짜증스럽고 귀찮다는 듯한 얼굴을 가진 한 여자가 서 있었다. 복도에서 볼 때마다 그가 상스러운 농담을 던졌던 여성 중 한 명이었다. 문제는 그것이 아니었다. 그들이 말하고 있는 언어였다.
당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요?
빌이 겨우 한마디 하자 쇠문 앞에 서 있는 그녀의 눈에도 놀라움이 번지는 게 보였다.
러프넥 씨, 제 말을 알아들으시겠어요?
듣고 있.
빌이 겨우 한마디 꺼내는 찰나에 그녀가 소리소리를 질렀다.
선생님, 러프넥 씨가 정신이 돌아왔어요. 선생님, 선생님.
그 말에 멀리서부터 허겁지겁 뛰어오는 발소리와 함께 빌이 전에 본 적 있던 안경을 쓴 날카로운 눈매의 중년 남성이 문 앞으로 달려왔다.
뭐라고? 러프넥 씨가 완치되었다는 말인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중년 남성은 창살 안으로 보이는 빌에게 말을 걸었다.
러프넥 씨, 내 말이 들립니까? 이해할 수 있습니까?
빌은 어리둥절하게 대답했다.
물론 들립니다. 대체 이게 무슨...
빌의 말은 다시 한번 끊겼다.
이거 정말 놀랍군. 머리를 부딪히는 강한 충격을 받고 난 뒤에 극히 희박한 확률로 정신이 돌아온 건가?
빌은 도저히 그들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이봐, 이게 대체 무슨 일이요? 난 이곳에 억울하게 1년가량을 갇혀 있었소. 당신들 정체가 대체 무엇이오?
그러자 갑자기 앞에 있던 남녀의 얼굴이 심각해졌다. 침착한 손놀림으로 안경을 벗어 다리를 접고 윗옷 주머니로 집어넣은 중년 남자는 천천히 말을 이었다.
러프넥 씨, 지금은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당신은 가족들의 입원 동의서로 인해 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게 된 거요. 그러나 거의 가망이 없다고 여겨져 정상적으로 회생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만 특별 수용하는 이 중환자 수용소로 옮겨진 것이고,
빌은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듯이 물었다.
내 몸은 멀쩡하오. 얼마 전 다친 이 머리만을 제외하고는 대체 이곳이 무슨 병원이오?
중년의 의사는 품 안에서 작은 스크린이 있는 기기를 꺼냈다.
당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빠를 것이오.
빌은 충격에 휩싸였다. 작은 기기의 화면에는 도저히 정상인으로 볼 수 없는 자신이 찍혀 있었다.
우우이 헤헤 커커?
미친 사람이라고밖에는 볼 수 없는 소리와 몸짓들. 하지만 스크린 내에서 보이는 사람은 분명히 그였다.
이제 알겠소?
빌을 한번 쳐다본 뒤에 그 의사가 말을 이었다.
이곳은 정신병원이오. 그동안 당신은 우리 의료진들과도 의사소통도 되지 않을 정도로 심각한 환자였소. 지금 이렇게 기적적인 확률로 치유되기 전까진 물론 이곳에 수용된 모든 환자들이 대화가 불가능할 정도의 중증의 환자들이긴 하지만.
빌은 갑자기 밀려오는 오한에 몸을 부들부들 떨었다. 그가 겪었던 것은 대체 무엇인가? 나는 과연 지금도 정상인가? 그때 내가 정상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었던 모든 이들에게 지금이라도 다시 물을 수 있다면 정신병자는 지금 당신들이 아닌가? 아니면 단지 모든 게 내 스스로 만들어낸 환각인 건가? 그는 확인해야만 했다.
저 혹시 옆방에 있는 환자의 이름이 제임스 해더웨이가 아니오?
간호사와 의사는 눈에 띄게 당황했다.
어떻게 그것을?
그가 직접 말해줬소. 옆방에서.
의사는 빠르게 말했다.
거짓말하지 마시오. 누군가 당신에게 알려주었겠지. 해더웨이 씨는 현재 자신의 이름조차 말하지 못하는 중증의 환자요.
그랬다. 그들은 모르고 있다. 그들은 미치지 않았다. 다만 다른 세계에서 살고 있다. 우린 어디에 살고 있는가? 이곳은 정상인들의 세계인가? 혹은 아직도 완전히 각성하지 못한 스스로 정상인이라고 믿고 있는 또 다른 정신병자들의 세상인가?